헛된 것을 버려라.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연구해야 될 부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. 인생에 우리가 생각해보고 연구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는데, 우리가 살다가 이제 이사를 하게 되는데, 이사를 하게 될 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이렇게 내가 쓰레기 같은 불필요한 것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을까? <laughs> 잡동사니가 이렇게 많을까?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. 사람들은 인생을 살면서 이 헛된 것을 얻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, 오늘 전도서 2장 18절로 26절 말씀을 중심으로 헛된 것을 버려라 세 가지 그 소주제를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재물에 대한 것인데, 재물을 버려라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황금 만능주의 시대라고 해서 돈이 최고다. 돈만 알고 돈에 모든 것을 올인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이 사실인데, 그런데 이 돈이 필요하고 유용한 것은 사실입니다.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탐욕, 돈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그랬는데 성경에 보면은 이 탐욕은 인생의 짐을 가중시키는 헛된 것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경우는, 사도 바울 선생님은 가진 것이 없어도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했는데, 그 비결이 뭐냐? 그 비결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예수 안에서, 예수님 안에서 갖게 되는 이 자족하는 마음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. 우리 인생들이 지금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고 주님을 의뢰하는 인생을 살 때 참다운 인생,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자, 무수한 재물을 버려라. 불필요한 그 탐욕을 버려라. 그런 말씀이었고, 두 번째 소주제는 세상의 지혜입니다. 이 세상의 지혜라는 거는 이제 우리 보통 크리스찬들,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진 그 하나님의 지혜와 대조가 되는 말인데, 이 세상적인 지혜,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지혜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악한 꾀예요. 악한 꾀. 그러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악한 꾀를 중심으로 해서 악한 꾀를 따라서 처세술을 펴면서 살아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, 크리스찬들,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의 지혜의 근원이 악한 영, 사탄 마귀인 것을 깨달아야 돼. 그리고 철저히 배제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.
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그 근본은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지혜, 하나님께 대하여 완고하게 된 지혜가 바로 세상 지혜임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두 번째 소주제는 세상의 지혜를 버려라 하는 것이었고, 첫 번째는 뭐였어요? 탐욕, 재물을 버려라 하는 거죠. 재물, 무수한 재물을 버려라. 두 번째는 세상의 지혜를 버려라. 마지막 세 번째는 세상의 염려를 버려라. 인생 살아가면서 대화 나눠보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염려하면서 살아갑니다. 살아가면서 염려, 근심, 걱정, 염려가 그 사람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데, 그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인생의 모든 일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고 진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. 염려한다고 무슨 변화가 생기는 것도 아닌데 그냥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고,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 염려한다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구나, 이걸 명심해야 돼. 그리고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주님만을 온전히 의뢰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. 우리가 그런 소망과 그런 믿음을 갖게 될 때 주님은 자기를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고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신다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귀한 메시지, 헛된 것을 버려라. 이 메시지를 들으신 여러분들, 지금 이 순간 헛된 것을 버려야 됩니다. 헛된 것을 버리고 필요한 것을 가져야 돼. 이것이 곧 인생의 blessing, 축복이고 믿는 자들의 wisdom, 지혜다. 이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알고 깨닫는 오늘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